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위믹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위메이드는 블록데몬이 위믹스 3.0 생태계의 거버넌스 파트너인 40원더스의 일원됐다고 밝혔습니다. 블록데몬은 2017년 설립된 글로벌 기업으로 대표적 네트워크의 기관과 개발자들을 연결해주는 최대 규모 독립 블록체인 인프라 플랫폼이며 글로벌 500대 기업을 비롯해 은행, 수탁기관, 신탁회사 등 여러 기업 및 기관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또 블록데몬은 여러 프로토콜 간의 블록체인 데이터 접근을 지원하는 고성능 multichain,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 Ubiquity API suite를 비롯해 노드 기반 시설을 구축, staking, 지불, on-chain 데이터 등 높은 수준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최근 정보기술 국제표준인 ISO 인증을 받았으며 각 분야의 블록체인 기업들과 다각도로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는 블록데몬의 위믹스 노드 council 파트너에 고유번호 11번을 배정했는데요. NCP 고유번호는 1번부터 40번까지의 할당 노드 번호가 존재하며 파트너사가 원하는 넘버링으로 고유번호를 할당합니다. 위메이드는 블록데몬과 긴밀한 협업 체계를 구축하며 위믹스 3.0을 보다 안전하고 진보적인 생태계로 발전시킬 계획으로 보이고, 더불어 블록데몬은 위믹스 3.0 mainnet의 tech sponsor로서 의사결정 참여에 참여하고 인프라 관련 기술적 지원을 제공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위메이드는 미르M 뱅가드 앤 베가본드의 글로벌판 사전 예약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미르M 글로벌은 지난 6월 출시된 한국판에 블록체인 경제를 탑재한 게임으로 P2E 게임 영업이 금지된 한국과 중국을 제외한 170여 개국에 서비스될 예정이며, 미르M 글로벌판에는 거버넌스 토큰인 도그마와 게임 토큰 드론이 추가되며 하이드라 토큰을 매개체로 다른 게임과 아이템 캐릭터를 교환할 수 있는 intergame economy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미르M 글로벌은 오는 12월 중 출시될 예정이며 위메이드는 위믹스 게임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게임을 서비스하고 intergame economy value chain 혁신을 일으키고자 합니다. Intergame economy는 특정 게임을 통해 확보한 유틸리티 토큰을 다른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특징이며, 예를 들어 게임을 통해 습득한 장비, 재화를 게임 토큰으로 교환하고 이를 다른 게임의 토큰을 구매하거나 위믹스 코인으로 환전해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크게 보자면 게임 간 장벽, 게임과 현실 경제의 장벽이 일정 부분 허물어지는 셈입니다. 장현국 대표가 구상하는 위믹스 사업의 핵심은 코인 자체의 거래 능력이라고 하는데, 코인의 희소, 투자 투기로서의 가치가 아닌 현금처럼 거래 능력 및 거래 수단으로서의 가치를 부여하겠다는 목적으로 보입니다. 또 장 대표는 위믹스 입장에서는 기술적으로는 블록체인 플랫폼이고 경제적으로는 글로벌 디지털 economy 플랫폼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봐도 그렇고 경제적으로 봐도 세계 유명 기업들과도 협력할 부분이 많다고 말을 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위믹스에 대한 최신 이슈들을 체크해보았고, 간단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위믹스 코인이 유통량 산정 기준 차이로 거래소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가운데 장현국 대표가 직접 나서 유통량 합산 기준 변경과 분기별 공시 시스템 등을 개선해 시장의 기대에 부응한다는 계획을 밝히면서 위믹스 코인의 거래소 상장 폐기 가능성은 없다는 단호한 입장과 함께 오히려 위믹스 생태계 확장에 더 박차를 가하겠다고 말해 주목을 받고 있고, 11월 중으로 위믹스 3.0의 새로운 나이를 공개하겠다고 밝히기도 해서 이후 전체적인 crypto 시장을 잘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블록체인 업계에서도 위믹스가 상장 폐지될 가능성이 현재는 높지 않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 위믹스는 조만간 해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인터게임 이코노미도 앞으로 충분히 기대감을 살 수 있는 재료이며, 이와 더불어 미르M 글로벌 출시 mainnet 3.0 가동 후 생태계 확장 등 아직까지 상승 호재로 이용 못한 재료가 너무너무 많기에 유의 종목 해제만 된다면 앞으로 아시안 최강 P2E 다운 상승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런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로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